이미 과열된 국장에 비해서 여전히 적은 관심을 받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여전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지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이미 한참 고점을 찍고 있는 국장의 포모를 느끼고 들어가셨다가 고점에 물리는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기관 및 세력들만 꾸준하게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대형 주체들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당연히 백 번 맞겠죠. 아무튼 오늘도 단기 수익을 이어갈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기 전에 최근 확보한 수익부터 빠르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 날 제 채널에서 저스트 육십 점 팔 원 추천드렸었고, 자, 제가 말씀드린 구간까지 정확하게 급등 나와주면서 무려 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렸고요. 어제 오후 시간대에는 뭐 블라스트, 모카 네트워크, 오브스 연속적으로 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단기 수익들 챙겨갔고, 밤에는 십오 퍼센트의 추가 수익도 가져왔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일월 이십이일 바로 오늘이죠. 오늘 오전에 샌드박스 십육 퍼센트, 미나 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 수익을 이어갔는데요. 자, 제가 정보방을 통해서 매도 타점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은 이 구십 퍼센트 수익 드셨을 텐데 어, 수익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더 많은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시장에서 보여드릴 수익들을 눈앞에서 놓치고만 계셨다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당장의 투자를 막 따라하진 않으시더라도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관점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 스킬 향상에 엄청난 도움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저희가 공략해야 할 종목은요, 바로 요 세이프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오픈해드리면 요 상단 매물대 있죠? 삼백사십 원이라고 하는 매물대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임박한 종목인데 쉽고 짧게 핵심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이프는 작년 구월 중순에 이렇게 고점을 기준으로 연이은 하락이 이어지면서 가격이 큰 폭으로 빠지고 말았죠. 작년 십일월 달에 요 이백십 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추세를 전환시켜주려는 시도가 나와주면서 막대한 저가 매수세까지 터지긴 했지만 이 하락 추세선에서의 저항까지는 돌파하지 못하면서 추가적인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었어요. 자, 그렇게 지난달 중순에는 이 이백십 원 매물대를 이탈하는 조정이 나와주었지만 재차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이백십 원을 향한 돌파 테스트가 지속되었죠. 결국에는 하방 이탈하면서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백십 원 매물대 돌파에 성공하면서 현재는 그 막대한 매수 거래량과 함께 하락 추세선을 넘어서 이제는 삼백사십 원 매물대를 향한 돌파 테스트가 현재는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만큼 긴 하락세를 이제는 멈추고 상승세를 이어가는 초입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미 날봉상 이평선들은 고르게 정배열을 형성하면서 상승세를 더욱 강화시켜주고 있고, 최근에는 요 삼백사십 원 매물대와 함께 추가된 초록색선 백이십일 선 돌파하기 위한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의 캔들 고점부는요, 이미 삼백사십 원 부근까지 테스트해주었던 흐름이고 현재는 음봉으로 소폭 눌리고 있긴 하지만 오히려 신규로 접근하기엔 더욱더 좋은 저가 매수 찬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날봉에 이어서 네 시간 봉까지 보게 되면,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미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형성을 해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이 매수 거래량까지 유입되면서 아주 건강한 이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단숨에 급격한 상승이 아닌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단식 상승이 이어진 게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의 눌림 이후에 흐름은 당연하게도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강력한 상승 시그널들이 여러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세이프를 반드시 소액이라도 매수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이미 수차례 돌파 테스트가 이어져 오고 있는 백이십일 선과 그리고 삼백사십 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요 상승을 전부 수익으로 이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매수까지 완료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정보방까지 입장을 하셔야 오늘 영상 이후에 잡아드릴 이 매도 타점까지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요, 요 세이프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저는 잠시 후에 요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